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K리그 랜선 개막전 있습니다. K리그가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개막이 연기가 됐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스포츠 팬들은 이날만 기다리는데 사실 연기가 돼서 얼마나 방구석에서 우리가 얼마나 슬펐습니까? 어깨 해명하라고? 어, 이거는요, 음, 옷이에요, 옷. 옷. 해명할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 배성재 아나운서랑 저랑 피파 온라인 사로 각자 이제 팀을 맡아서 랜선 개막전을 펼칠 겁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죠? 배성재 아나운서는 전북, 울산, 대구를 어, 플레이를 할 거고요. 저는 수원, 서울, 강원을 플레이를 할 겁니다. K리그와 함께 저희가 랜선 개막전을 하게 돼서 <laughs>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하필이면 또 저희 <laughs> 창피한스 리그가 네, 부끄럽게 K리그까지 진출을 했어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라. 여러분 일단은 좀 사전 공지해야 될 게 저희가 이렇게 뭐 대단한 실력이 아니에요. 특히나 저는 <laughs> 저는 지금 아, 너무 힘들게 연습을 했어요. <laughs> 아, 그래도 배성재 아나운서는 이거 피파 컨텐츠로 계속해서 하고 있었는데 저는 되게 지금 벼락치기를 해가지고 좀 수원, 서울, 강원 팬분들께 하, 너무 죄송하지만 그래도 저 진짜 밤새서 여러분들 실망 안 시켜드리려고 진짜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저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알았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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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대빵 안 된다. 그치 여러분? 이대빵 안 돼. 하, K리그 랜선 개막전만을 위해 특별히 제작을 해주셨어요. 이천이십 시즌 베스트 일레븐 스쿼드로 경기가 이뤄질 예정이고요. 끄고 우리가 수원을 먼저 플레이를 할 거니까 자, 이렇게 열어서 잠시만요. 자, 이제 일곱 시 십 분부터 배성재 아나운서랑 디스코드 연결을 해가지고 저희가 플레이를 할 거예요. 우리 처음에 수원 경기 시작할 거니까 수원이랑 전북 싸-, 경기를 펼칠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언제 걸었대?
네, 저 들어왔어요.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라인업 읽고 있는 게 좀 짠했나요?
<laughs> 아니요.
<laughs> 반갑고.
<laughs> 잘 들었어요.
예.
네, 뭔가
자, 지금 수원 선수들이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윤태진 씨가 포메이션을 짠 겁니까? 아니면 과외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받은 겁니까?
어, 과외 선생님들한테도 도움을 받았고요. 어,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포메이션과 네, 팀을 짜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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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춘은 아무래도 선수의 세세한 그런 뭐, 그 이야기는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미리 설명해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고 오늘 예 어떻게 전북 대 수원 예상 스코어 어떻게 보세요?
아, 그러니까요.
본인은?
어, 저는 음, 이 대 영.
이 대 영으로 발린다?
네, 이 대 영으로 베디가 첫 경기에 멘탈이 무너진다.
본인이 발린다?
<laughs>
<laughs>
저는 사실 이번 경기에 딱 목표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뭐 막 대승 뭐 이런 거 없고요. 배대 그 표정 있어요.
예.
뭔가 자기의 경기대로 풀리지 않았을 때 갑자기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눈이 이렇게 되는 그, 그 표정만 보면 돼요.
음.
그 표정만 이기면 우리가 이긴 거야. 멘탈이 무너진 거거든요, 그게. 네.
음. 윤태진 씨는 이제 항상 따뜻한 나라에서 방송하지 않습니까? 춘트리밍 할 때마다 그 춘할단들, 그 간신들이 엄청나게 계속 어우, 누나 예뻐요, 어, 삼십 대 중에 제일 예쁜 듯 사랑해요, 뭐 이런 얘기만 들으면서
네? 아니, 삼십 대 중에 제일 예쁜데 뭐.
현실 속의 화초처럼 스트리머로 성장했지만 저는 시작부터, 시작부터 아주 거칠게 광야에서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요, 거기 거칠더라고요.
예? 저는 시-, 저 여기 지금 사실상 제 홈팬들이 아니에요. 사실상 예, 저를 조롱하러 제 쪽 서포터즈에 와, 서포터석에 와 있는 분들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거 봐요. 저는 사십 대 중에 제일 뚱뚱하다고 하시는 분. 예. 사실상 저는 지금 제 등 뒤에는 훌리건들이 있어요. 예. 저는 언제나 제 등 뒤에, 제 등 뒤에 제 원군이 아니라 저의 지원군, 서포터들이 아니라 훌리건들을 제 등 뒤에 놓고 언제 총과 돌덩이와 동전이 날아올지 모르는 상태에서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아, 아. 어, 거의 조롱당하고 있군요.
멘탈이 흔들릴 일이 없어요. 예, 제 멘탈을 항상 잘 유지하기 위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 스파링을 좀 사-, 강한 분들과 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어제 좀 털려도, 어, 꿋꿋하게 빡종하지 않고 차분하게 내일 어차피 나미춘 털 거니까요 하면서
아, 그렇구나. 어, 어. 어, 예, 그, 그 도발하신 거는 제가 다 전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러면은 배성재 아나운서를 어, 빡종시켜 보겠습니다.
<laughs>
샷건 한 두 번 내려치면, 네, 그러면 빡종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한테 근데 털리면 이제 저는 걱정하는 그거예요.
뭐야.
지난번에 저희가 처음에 뚠춘 멸망전을 했을 때는 그래도 제가 초창기이기도 했고 윤태진 씨 그 게임의 어떤 감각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보다 그래가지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마터면 잡힐 뻔했었거든요.
그쵸, 그쵸. 네. <laughs> 맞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그동안 너무 급성장해서 제가 프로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아, 제가 봤습니다. 네. 프로 갔다가 다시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샷건과 함께 떨어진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원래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이제 축구고요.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그냥 윤태진 씨를 사정없이 연달아 털면 어떻게 보면 사실 스토리가 좀 재미가 없어요.
네.
예, 그냥
어, 아, 지금 약간, 약간 이렇게 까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길 팀이 너무 이기면 그냥 스토리도 없고 제 보는 재미도 그렇고 전북 대 수원 싸웠는데 좀 이렇게 또 수원 팬들도 아, 괜히 아쉽고 예, 그런 것 같거든요.
음, 네, 밑밥 장난 아니네요. 네. 예, 예.
아니야.
네. 그렇게 해야지 또 합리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네.
네. 쫄리나 보네. 쫄쫄 여기 지금 난리 났거든요. <laughs>
<laughs> 자, 팀 좀 한번 보겠습니다. 오이삼 포메이션.
네.
굉장히 과외 선생님들 잔뜩 붙어서 거의 그 기생충에 나오는 그분들처럼 과외 선생님 엄청 붙어가지고 변칙 포메이션으로 어떻게 좀 해보겠다 이런 게 딱 보이죠.
<laughs> 굳이 그런 건 아니고요. 배성재 아나운서의 경기를 제가 되게 많이 봤어요.
음.
그래서 어, 배성재 아나운서가 요렇게 요렇게 플레이를 하던데, 그리고 이거 말고는 다른 플레이를 안 하더라고요. 이거를 좀 최대한 막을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 어떤 게 가장 최상이냐라고 해서 이렇게 꾸렸습니다.
음. 그 얘기를 과외 선생님들이 해주셨겠죠. 이제 그 제 등 뒤에 있는 훌리건들, 지금 제 방에 들어와 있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저에 대한 전술, 전략을 빼서 절, 전술 분석을 해가지고 윤태진 씨에게 넘겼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아니. <laughs> 홀리건. 어, 어, 그렇군요.
네.
제가 본 건데요, 뭐. 뭐 전술 분석할 것도 없었어요. 뭐 되게 단순하시더라고요.
숫자들이 장난
준비. 어, 어떡해. 우리, 우리, 어.
아니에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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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프에이컵 우승팀이 원래 리그 우승팀한테 경의를 표하면서 선수들이 도열해서 어, 박수 치는 거 아시죠?
네? 알아요. 네.
예. 그거 좀 일어나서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수원 유니폼 입고 계시니까.
하, 여러분, 이거는 예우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일어나서 박수 쳐 드립시다. 네.
리그 우승팀에 대한 예우, 예우. 예.
예, 예, 예. 이거는 스포츠 정신으로. 네, 네.
네, 쓸데없이 고퀄이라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추하다.
그렇게, 그렇게 해요. 네.
앵간히.
<laughs> 자, 자, 다 같이 일어나서 좀 쳐주자. 음, 좋아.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에프에이컵 우승팀. 아, 지난 시즌 에프에이컵도 멋있었고요. 네. 아, 예. 좋습니다. 야! 야! 또 또 먹네 다 나가. 왜 내 뒤에 있는 전북 팬이었고 또 또 먹네 하는 사람들 막 있어. 자, 갈까요, 이제? Let's go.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현대 대 수원삼성, 지난 시즌 K리그 우승팀과 에프에이컵 우승팀의 대결 랜선 개막전으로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오!
배성재 나미춘, 배뚠뚠 대 나미춘으로 자, 양팀 선수들이 도열했습니다. 아, 홍정호 잘생겼어요.
아.
아, 홍정호 미남입니다.
어, 바로 시작하나요?
자, 대박의 아빠 이동국의 선축입니다.
아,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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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독하시네. 아유, 지독하시네.
뭐야, 내 반칙이?
아유, 지독하시네. 진짜. 이렇게, 이렇게 강하게 하셔가지고.
잠깐, 렉이 좀 있네요.
어,
렉 있죠, 윤태진 씨.
아니요, 없어요.
난 왜 늘어, 늘어지지?
음, 글쎄요. 컴퓨터가 안 좋은가?
렉이 있네. 어, 렉이 있어. 이거 봐. 예.
어, 반칙인데 거의.
아, 이건 반칙이라고 할 수 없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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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빼고요.
어, 턴.
슛!
오, 깜짝이야.
예!
아, 송범근 잘 막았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 거기 어떻게 깜짝 놀란 배디 얼굴 잘 보이시나요? 네, 네, 잘 보세요, 그거.
네네네. 아, 이게 렉이 있어가지고.
네, 저 연습 많이 했습니다.
뭐야, 콜? 네, 렉이 있어가지고.
아유, 아유, 또 렉 핑계. 네.
네.
자, 갑니다. 네, 네, 긴장하세요. 네, 긴장하시고.
어, 헤딩 처리 됐습니다. 어, 이 렉이 있어, 진짜. 방송 보시는 분들 느끼시죠?
렉이 있나요? 저는 렉이 없는데.
네.
네, 저는 렉이 없어요.
어, 이 수비가 잘 안 되는데, 이러면. 뭐야, 방금 공 긁었어요?
어, 긁어요? 뭘 긁어요? 슛!
오!
<laughs> 여러분, 두 번째 들으셨죠? 오! 들으셨죠? 네.
저희 혹시 그 대리 게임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하고 있어요.
자.
네. 아, 요렇게도 해줘야. 헤딩!
오!
아우! 아까워!
와, 저 도닐 헨리 이거 능력치가 이게 잘못 입력돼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컨트롤이라고 하죠? 네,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네. 갑니다. 네.
어, 이 렉이 있네.
염기훈, 제가 오늘 유니폼을 또 입었죠. 오늘 끝, 끝날 때까지 렉 핑계 될 것 같지? 왠지. 그럴 것 같죠?
네.
아니에요?
자, 자, 김보경. 자,
네.
자, 쿠니모토 헤딩!
<laughs> 어림없는 헤딩.
자, 이용. 여기 슛! 들어! 뭐야?
<laughs>
와, 진짜.
어떻게 들어갔나 볼까요?
아, 아깝습니다.
오, 와, 위에 스쳤어, 위에 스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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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와, 아니, 내 뒤에 있는 사람들은 왜 응 어림없지, 배들갑 하나도 안 하는 갑이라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laughs> 로빙 패스! 어, 이런. 아, 제가 줬고요. 자, 천천히. 저는 천천히만 하면 돼요.
수비가 좀
수비가 들어오고, 아이고, 뺏길 뻔, 뺏겼네.
슛!
아! 아!
들어갑니다! 선제골 기록하는 전북현대 쿠니모토. 이천이십 년 K리그 랜선 개막전의 선제골은 쿠니모토 선수입니다. 빡! 쿠니모토!
<laughs> 기가 막힌 왼발 중거리 슈팅입니다. 쿠센세. 예. 아, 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쿠니모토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아주 멋진 골을 터뜨립니다. K리그 일 호 골. K리그 일 호 골은 쿠니모토가 넣었습니다.
여러분, 시간 많아요.
다행이네요. 아, 골 넣으니까 렉이 어, 또 생기네 좀.
이 대 영으로 할게요.
아, 참. 이거 참.
내가 없어졌나요, 이제?
아, 있어요. 이게 자꾸, 자꾸 그 뭐지?
아, 아버지!
아버지?
<laughs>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는
<laughs> 동국 아버지.
대박 아버지죠.
<laughs>
어, 근데 렉이 있어. 여러분 보기 좀 힘들지 않으세요?
자, 천천히, 천천히.
뒤에서 보고. 키, 키보드로 하나요?
네, 저는 키보드로 해요. 저는 패드로.
오늘 왜 S 노래 안 불러? S송.
저 이제 그거 많이 나아졌어요. S? S? <laughs> 이제 S 안 합니다.
근데 진짜 좀 저 렉이 있어가지고 예. 아이 이런. 수비가 많이 좋아지셨네.
아, 저요?
네?
저 연습 많이 했죠.
예.
네.
파이브백 탁월합니다. 자, 쿠니모토 뛰어. 쿠니모토, 쿠니모토. 엠브이피 먹어봅시다. 오늘 경기.
자, 천천히.
어, 이제 좀 풀린다. 어, 다시 되네.
수비 없는 쪽으로 좀 보내서 저기 위에. 아니, 여기 옆에. 어, 아유, 거기 아닌데. 에휴. 아니, 할 수 있어, 태진아. 너 할 수 있어. 오빠의 약점을 알잖아? 뭐야, 뭐야, 움직이지 말고 뭐야. 아, 에?
자, 김보규 헤딩! 아,
비키세요.
뭐야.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자, 전반전 일 대 영. 아, 지금 이제 훌리건들도 인정하는데 렉이 심하긴 하다. 왜 이러냐.
아,
렉이 좀 보인다. 예. 이제 역시 좀 슬슬 제 쪽으로 돌아서는 느낌이 있죠?
저는 렉이 있어요?
자, 렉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재경기 할까요?
아니, 그래도 이겨드릴게요. 예.
<laughs> 아니, 뭐 리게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슈렉이라고 하신 분인데 나가.
네.
예.
<laughs>
예.
자, 클리모토.
자.
자, 김민혁.
아, 아니야, 잠시만.
아, 좋아요.
아, 걔가 아니라 아래다가 주려고 했던 걸.
이진수. 자, 좋아, 이승기 흘려주고, 돌려주고, 앞쪽으로 밀어주고, 자, 이동우 keeping 해주고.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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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림없고. 자, 위에.
어, 렉이 있어.
아, 뭐만 잘 안 되면 렉이 있대.
아! 아!
아우, 아까워!
오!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오!
<laughs>
안토니스. 안토니스.
아, 아깝다.
어, 이거 뒤집는 능력이 있네.
너무 세게 눌렀다. 그죠?
뒤집는 능력이 있네.
아, 아, 조금만 살짝 넣을걸.
아, 오랑우탄, 나보고 오랑우탄 소리라고 하는 사람 나가.
너무 셌어.
어, 깜짝이야. 자,
아, 아쉽네요, 여러분.
어, 렉이 이제 없어졌다. 렉이 이제 없어졌다.
네, 이거 없어졌나요?
아, 또 생긴다. 아이, 진짜. 아이, 렉 때문에 패스미스네.
음, 약간 끝까지 렉 핑계를 댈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다. 그죠, 여러분? 그죠, 여러분? 돌아서? 아이!
<laughs>
아이! 아이, 결정력 부족. 결정력 부족이었어. 결정력 부족이었죠. 아니, 근데 오빠가 많이 늘었어요. 예전이랑 달라.
지금 저를 평가하는 거예요?
네, 아니, 많이 느셨어요. 네.
지금 렉만 없으면 벌써 삼 대 영이에요.
어, 많이 느셨어요. 네. 많이 는 거 인정.
들어! 아예! 손준호. 아, 먼 거리 좋았습니다. 자,
인정, 인정.
어, 이 렉이 있어, 진짜. 왜 이래.
너무 많아서 그런가, 사람이?
아니, 여기 많으신 건 아니니까. 게임이 그래요.
저는 렉이 없는데?
그래요? 어, 지-, 지금은 좀 없어졌어요.
왜요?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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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는다, 또 는다, 또 는다. 예! 아, 예! 예!
저 안토니스가 계속, 아, 예. <laughs> 자, 자.
오!
오늘 경기 무승부 없습니다. 연장전까지 갑니다.
아, 이게 참.
잘한다. 좋았다.
많이 좋아졌네.
아유, 이게.
좋은 과외 선생님들을 두셨군요.
아니요. 좋은 제자가 있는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대한민국이, 예,
아우! 아우, 아깝다.
대한민국의 이 참 교육이 과외 위주로 돌아가는 거, 예.
아니, 지금 전담 과외 선생님 있는 분이 그거 할 얘기입니까? <laughs> 예?
그분, 그분한테 안 배운 지 좀 됐어요.
복지사님까지 계시고서는 그거 할 얘기입니까? 그러면 안 되죠.
자,
꼬리! 여러분! 소리 질러! 사랑한다. 와우, 와우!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연기후원, 연기후원!
아,
예!
아, 이, 말이 안 되는데. 아, 지금 제 등 뒤에서 계속 내다버린 이백만 원. 어,
여러분, 한 번만 멘탈을 흔들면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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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베디는 한 번만 흔들면, 한 번만 흔들면 돼요.
아, 내다버린 이백 원이라고.
위에 있죠? 자, 또 가죠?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선수가 없습니까? 빼고 S? 아, 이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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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국!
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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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유.
아! 안 돼! 안 돼!
아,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저기 있다. 앞에! 갑니다, 갑니다. 아, 뒤로 빼고 살짝. 아, 천천히.
어, 뭐야, 이거 컨트롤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어머, 끝났나요? 후반이 끝났습니까, 여러분?
자.
후반이 끝났나요? 여러분, 후반이 끝났어? Yes! 나의 사, <laughs> 나의 수원, 소리 질러! 예! 여러분 이겼다! 우승팀을 이겼습니다!
자. 아, 이걸 진짜 믿을 수가 없네요. 네.
자, 여러분, 제가 이겼으니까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경품 드릴 수 있다고 했잖아요. 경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벤트 당첨되신 분, 경품 당첨자 지금 보여드립니다. 자, K리그 랜선 개막전 해시태그 이벤트 당첨자입니다. 수원 삼성! 예!
자, 아, 어, 망신이라고 하신 분들 있고, 어, 형님 실망이 큽니다. 어, 형 이게 뭐냐? 배성재. 고개 들어라. 어, 명치 때리고 싶다 하신 분들 있고. 차 빼러 갑니다. <laughs> 아, 잠깐. 어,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아요. 아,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아요. 예. 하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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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있나? 아이고, 내다 버린 지갑과 내다 버린 일 년. 아이, 어떡합니까? 네. 아이, 참.
자, 이걸 지내라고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끄고. 자, 이 대 일로 수원 삼성이 승리하였습니다. 슛 일곱 개 중에 유효 슈팅 다섯 개나 기록을 했고요. 네. 슛 성공률 이십팔 퍼센트, 패스 성공률이 지금 보십시오. 구십사 퍼센트. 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점유율 완벽하게 경기 지배했죠. 육십일 퍼센트 대 삼십구 퍼센트. 이건 뭐 빼박이죠. 네, 좋습니다. 이 대 일로 수원이 승리했습니다. <laughs> 아, 자, 아, 네.
자, 여러분, 그, 어, 형 멘탈 터졌다고 하신 분, 멘탈 터졌습니다.
어머, 자리에서, 자리에서 나가셨네.
하지만 멘탈 좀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실로암으로.
아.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 경기가 끝났고요. 배, 배성재 아나운서님, 여보세요?
네?
네, 네. 어떻게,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우, 울어요?
아유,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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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음 경기를 차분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는 거 아니죠? 울어? 우니, 우니?
다음 경기를 차분히 준비하고.
<laughs> 야, 우냐? <laughs> 우니?
<laughs>
야, 우냐? 야, 울어? 울지 말아라.
저기 윤태진 씨뿐만 아니라 지금 제 등 뒤에 있는 인간들도 함께 야우냐를 하고 있어서 여기 내 편이 하나도 없어.
<laughs> 진짜 울겠다는데?
자, 여러분, 제 팬, 제 팬 없습니까? 어? 저의 팬. 저의 팬 없습니까?
아, 우리 여러분, 제가 또 유니폼에 염기훈 선수 유니폼 입고, 하, 주장 염기훈 선수가 골도 넣고, 이임생 감독님 보고 계십니까?
이렇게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아, <laughs> 내가 이겼어요! <laughs>
아, 아, 디펜딩 챔피언 전북 죄송합니다. 어, 제가 너무 방심해서 첫 번째 경기를, 어, 패배로 시작하고 말았습니다. 아, 사과드리고요. 네.
아, 달달하다. 아.
하지만 다음 경기는 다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저도 환복을 해야 되니까 한 십 분 정도 뒤에 다시 만나도록 할까요?
음. 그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일단 네, 고생하셨고, 네.
네.
네, 수원 이번 시즌 잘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손절했어.
네. 자,
자, 여러분, 어, 일단 <laughs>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진짜. 아, 이거 한 번 더 듣자. 사랑한다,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수원 소리 질러! 예! 좋았어. 자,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제가 첫 번째 경기에 승리를 했고요. 자, 그렇게 어? 나 연습할 때 아, 누나 피파 하지마. 야, 너 피파 하지마. 손이 썩었냐 하면서 어? 이상한 소리 했던 사람들 다 엎드리고 있어요. 알았어요? 내가 환복하러 올 동안 다 엎드리고 머리 박고 반성하고 있어. 알겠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